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은행 자기소개서 항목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기소개서는 둘째치고 은행들이 지금 많이 뜨고 있는데 하나은행이 조금 아쉬운 점은 이제 정규직으로 행원이라고 뽑는다고, 신입행원이라고 뽑는다고 하는데 지역인재 중심으로 뽑네요. 다만 이제 미래성장이라고 해가지고 글로벌이나 기업금융, 자산관리. 근데 이게 사실 이 미래성장 직무가 여러분들이 평소에 지원하던 그 일반직 직무랑 크게 다르진 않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좀 뭔가 특정 지역에서 지역인재로 근무를 할 거다라고 한다면은 근무지 선택 지역을 설정하시고 지원하시는 게 맞지만, 만약에 내가 서울이라든지 본사에서 근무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요, 미래성장으로 지원하시는 게 맞을 것 같네요. 다른 은행과 같이 디지털은 계속 뽑고 있고요. 이런 지역인재의 장점과 단점을 이야기하면은 일단은 조금은 경쟁률이 상대적으로 덜한 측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은행을 지원하시는 분들은 그거 하나를 꼭 염두에 두셔야 되는 게, 이게 지역인재, 강원인재, 제주인재, 광주인재, 호남인재 이런 식으로 뽑히게 되면요, 그 지역 안에서만 계속 있고 본사로 갈 기회가 없지는 않아요. 원칙이지만 없진 않습니다. 그래서 본사를 갈 수 있지만 남들보다 훨씬 더 노력을 해야 될 수도 있고요. 두 번째로 이 강원 지역이라는 게 생각보다 굉장히 넓다는 점을 좀 염두를 해두셔야 돼요. 예를 들면은 첫 지점은 원주로 발령나는데 두 번째 지점은 동해에 아니면 속초 이럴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상 이게 도시를 이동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한테 있어서 굉장히 좀 힘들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고려를 하시고서는 접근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미래성장이 뭐 하는 직무인지 좀 감이 안 오실 텐데, 지금 입사 지원 보면은 이제 주요 인재개발 프로그램이라고 공고문 보시면요, 좀 더 자세하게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career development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지역 인재 같은 경우에 추천 CDP가 있죠. 기업금융이나 자산관리로 키우겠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어필해야 되는 요소도 기업금융 혹은 PB 쪽에, WM 쪽에 역량을 이야기해야 되겠구나. 미래성장 같은 경우에도 글로벌, 기업금융, 자산관리, 외국환, 리스크, 자금으로 나뉘네요. 그러면은 이 중에 하나로 내가 좀 더 포커스를 둬야겠구나. 물론 시작점은 당연히 지점에서의 근무로 시작을 하겠지만요. 이해되실까요? 디지털은 당연히 <laughs> 디지털일 수밖에 없고요. 자, 그래서 직무에 대한 선정이 어느 정도 끝나셨다라고 한다면요, 본격적으로 자기소개서 써야겠죠. 자기소개서는 이제 블라인드 채용이기 때문에 성명, 성별, 학교명, 직업, 가족직업, 블라인드 위배 사항들 조심해라 라고 되어 있고요. 기업명을 쓰지 말라라는 얘기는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아요. 혹시 모르니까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기업명은 제가 봤을 땐 블라인드 요소는 아닌 것 같아요.
자, 수많은 회사 중에 하나은행을 선택하신 이유. 천자죠. 그냥 하나은행이 이래서 좋았다, 그래서 지원했다만 쓰시면요, 사실 천자 채우기가 쉽지 않아요. 이건 지원 동기 항목임에도 좀 길게 쓰기 위한 전략을 잘 짜야 되는데, 이 길게 쓰기 위한 전략은요, 사실은 직업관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내 직업관이 무엇이고 그거에 따라서 금융권을 희망하게 된 이유, 그 중에서도 하나은행을 선택한 이유로 어떻게 보면 폭을 좁혀나가는 이런 구조를 잡으셔야 돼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여기다 플러스 알파로 할 수 있는 요소, 여기는 안 썼어요. 플러스 알파로 할 수 있는 요소는 직무까지도 어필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무슨 직무를 하고 싶다, 하나은행 안에서도 기업금융을 하고 싶다, WMPB를 하고 싶다 와 같은 포지션으로 접근하는 거죠. 자, 예시를 한번 들까요? 내 성장이 내가 속한 조직과 사회 성장이 연결이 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싶다. 이게 내 직업관이에요. 왜냐하면은 직업은 삶의 수단이자 목적, 평생을 함께하는 업으로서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발휘하고 싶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이 많고 많은 사업 중에 이러한 삶의 업으로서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기 가장 좋은 무대가 금융이더라고요. 왜냐하면 금융이라는 산업군 자체가 보편적인 수단이잖아요. 그래서 뭐 너도 예금할 수 있고 너도 대출받을 수 있고, 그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과 기업들이 꿈을 그려가는 수단으로서 금융이라는 걸 활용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그들과 함께 성행을 견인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무대이기 때문에 금융권에서 일을 하고 싶었어요. 그 중에서도 수많은 금융회사들 중에서도 하나은행이 이런 보편적 수단으로서의 금융을 가장 잘 실천해 나갈 수 있는 곳이라 확신해서 선택하게 되었어요. 뭐 땡땡 산업공단에서 유일하게 위치해 있는 하나은행이라든지, 뭐 아니면 땡땡 상품이라든지 땡땡 서비스라든지, 그러니까 내가 앞서 얘기했던 사회의 선순환 구조라든지 긍정적 영향력을 가장 잘 대변해 줄 수 있는 근거를 어필하면 되겠죠. 근거는 당연히 이제 여러분들이 뭐 인터넷이라든지 홈페이지라든지 이런 요소들을 통해서 충분히 확인이 가능하신 부분이고요. 뭐 아니면은 뭐 좀 더 거시적인 시각으로 얘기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뭐 ESG 경영과 발맞춰서 잠재적 성장이 높은 개인과 기업들, 고객들을 발견하고 있지 않냐. 물론 여기서 이제 직무를 내가 선택하고 싶다 그러면 개인의 이야기는 과감히 빼주고 기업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올려준다든지 이런 방법도 포지셔닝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하나은행과 함께 성장해 나가며 이 사회의 선순환 구조를 만들고자 선택했다, 지원했다 정도로 끝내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양을 늘리는 방법은 직업관이나 금융권을 희망하게 된 이유부터 스무스하게 시작을 해가지고 그 중에서도 하나은행을 선택한 이유로 교집합점을 만들어주는 거. 근데 여기서도 글자 수가 부족하다라고 한다면요, 내가 그래서 어떤 직무를 희망하는지까지 그거를 고려해서 자기소개서를 작성하시면 되겠죠.
자, 두 번째 항목이에요. 지원 부문과 관련해서 본인의 차별화된 전문성 혹은 핵심 역량. 이거는 그냥 뭐 직무 역량이니까 여러분들도 이거는 천자 금방 채우실 거라 생각을 해요. 만약에 이제 전문성이라는 거 뭐 역량 한 가지 쓰시면 천자 채우기 힘들다. 근데 전문성 슬래시 핵심 역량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내가 만약에 글자 수 채우기 힘들다? 그러면요, 그냥 전문성을 하나를 더 늘려주세요. 뭐 예를 들면은 재무제표 분석 능력 플러스 통찰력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역량을 하나를 더 늘려주면은 당연히 경험도 두 배로 늘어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글자 수는 금방 채우거든요. 그래서 역량을 꼭 하나만 쓸 필요는 없다. 아시겠죠? 지원 부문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핵심 역량은 왜 그런 역량이 중요하다 생각하는지, 해당 역량을 갖추기 위해서 나는 어떤 노력을 해왔는지 당연히 이제 역량화 돼서 작성하시면 되겠죠. 예시를 들까요? 일단은 뭐 미래성장 파트 지금 부문으로 지원하시고 내가 career development 프로그램 자체를 약간 자산관리 쪽으로 포커스를 둬서 가실 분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저 미래성장 부문은 하나은행의 미래 금융 먹거리를 만들어갈 수 있는 풀이다. 따라서 가장 중요한 역량은 변화하는 시장에서도 흔들림 없이 충성 고객을 유지하고 확보할 수 있는 전문적인 자산관리 역량이라 생각을 한다. 그래서 나 또한 변화하는 시장에 능동적으로 대처하며 최적의 솔루션을 창출할 수 있는 인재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다. 그래서 뭐 지식을 갖추고자 뭐 AFPK를 취득했고 투자자산 운용사를 취득했고 뭐 전공 공부로 이런 것들을 했고, 여기서 뭐 전공 공부 얘기해도 되냐? 학업, 대외 활동 등 다 쓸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직접 일을 실천하기 위해서 직간접적으로 내가 직접 투자를 해보기도 하고, 아니면은 뭐 심지어 뭐 금융회사에서 인턴을 해봤다, 뭐 등등등 여러분들이 평소에 역량 어필하듯이. 그래서 이러한 노력을 바탕으로 더 강화되는 전문성에 힘 쏟아서 지원 부문에서 능력을 발휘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끝내시면 되겠죠. 역량은 사실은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아마 이거를 시청하시는 분들은 3번과 4번 때문에 <laughs> 시청하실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아, 맞다. 이거 되게 중요한 포인트 하나를 까먹고 얘기를 안 했는데, 다른 은행들은 찾아오시는 방문객들을 고객이라고 보통 표현을 해요. 뭐 신한은행의 고객, 뭐 우리은행의 고객. 근데 하나은행은 손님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자기소개서에 내가 뭐 고객이라는 단어를 쓸 일이 있으면요, 손님이라고 표현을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하나은행은 손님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손님 입장에서, 여러분들이 고객 입장에서 하나은행 또는 타행의 금융서비스를 이용하면서 개선하고 싶었던 부분을 구체적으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게 또는이기 때문에 타행의 이야기를 쓰셔도 되지만, 사실 로열티가 높아 보이는 거는 하나은행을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원했다라는 포지션도 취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은행의 좀 뭔가 개선점을 이야기하는 게 제일 좋겠죠. 그리고 이게 또 나름 어려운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800자밖에 뭐 난이도를 안 줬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로열티를 고려해서 하나은행의 이야기를 쓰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두 번째, 직무를 고려하라. 물론 이제 여러분들 타행의 이야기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그래도 이제 직무나 로열티를 좀 더 어필하기 위해서 하나은행 이야기를 쓰는 게 좋겠죠. 직무의 이야기는 뭐냐? 사실 내가 고객의 입장에서 기업금융을 하고 싶다 할지라도 기업금융을 이용해 볼 일이 없었을 텐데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어요. 하지만 충분히 내가 기업금융을 하고 싶은 사람이라고 한다면 실제 은행에서 어떤 서비스나 어떤 금융상품이나 이런 것들이 있는지는 미리 확인해 볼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가 됐던 글로벌이 됐던 저는 개인적으로 직무를 고려한 포지션을 취해서 개선점을 이야기하시는 것이 좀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 싶어요. 뭐 예를 들게요. 디지털 직무라고 칩시다. 디지털 직무는 아무래도 디지털 신기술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데이터 분석이라든지 여러 가지 측면으로 역량이 나뉠 텐데 대표적인 예시로 제가 간편 인증을 갖고 왔어요. 이게 홈택스 홈페이지에서 갖고 온 거거든요. 그 홈택스가 뭐냐면은 실제로 이 연말정산이라든지 아니면 종합세, 종합부동산세, 종합종소세, 뭐 아니면은 뭐 증여세 이런 것들을 납부하는 이제 국세청 홈페이지죠. 근데 그 홈페이지를 보시면요, 간편인지 이제 첫 번째가 이제 금융인증이나 공인인증서를 통해서 인증하는 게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간편인증을 통해 가지고 인증하는 게 있어요. 요즘에 여러분들은 아마 좀 이제 MZ 세대이신 분들은 저뿐만 아니라 아마 여러분들도 카카오 인증이라든지 네이버 인증을 되게 많이 쓰실 거예요. 아니면은 통신사 패스 인증 같은 것들이요. 소연님 안녕하세요. <laughs> 저도 항상 감사합니다. 좋아요 맨날 눌러주시고 구독 맨날 눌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혹시라도 실시간 처음 오셨으니까 뭐 궁금한 거나 질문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얘기하세요. 자, 근데 이제 보시면요, 삼성 패스나 뭐 통신사 패스나 카카오나 페이코 뭐 이쪽은 그나마 그러려니 한데 보시면 네이버나, 근데 지금 보면은 간편인증으로 KB모바일 있고 신한인증서 있어요. 그쵸? 은행권에서는요. 그리고 페이 쪽은요, 페이코나 삼성패스, 나머지는 메신저 2개, 그리고 통신사 하나. 그러니까 지금 아직까지도 분명히 디지털 전환을 앞두고 있고 이 디지털 은행들과 경쟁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지금 현재 앞서고 있는 편리하게끔 만들어주고 있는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곳 하면요, 사실은 신한은행이나 KB가 굉장히 앞서고 있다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어요. 그렇잖아요. 좀 딱 봐도 KB 모바일 인증서나 신한인증서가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간편인증이 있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뭔가 개선하고 싶다. 우리도 하나은행 인증서 같은 것들을 공공기관 이런 데서 활용할 수 있게끔 뭐 빨리 개발이나 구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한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할 수도 있겠죠. 특히나 직무를 고려한다라고 한다면요, 당연히 디지털 직무에서 이런 얘기를 하는 게 훨씬 더 좋겠죠. 근데 기업금융에서도 얘기 못할 건 아니에요. 왜냐면은 기업금융을 하시는 분들도 결국에는 소상공인이나 소기업들을 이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그런 분들도 결국에는 홈택스라든지 세무서를 통해 가지고 이런 관련된 제반의 서류를 출력하거나 인수를 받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부분에서 약간은 미흡해 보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당장에는 작은 부분이에요. 왜냐면은 뭐 이제 공동인증서라고 해가지고 어쨌든 간에 은행에서 이제 금융인증서를 다운받아가지고 그냥 관공서에 이제 등록하면은 공인인증서 등록을 해놓으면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근데 길게 봤을 때 과연 여기서 끝날 것이냐가 되게 중요한 거죠. 어떻게 보면은 KB나 신한은행은 이런 거에 물꼬를 틔워놓고 그 다음 단계, 다음 스텝까지도 염두에 놓고서는 이런 것들을 기술을 개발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보시면은 제가 왜 이런 어필을 하는지 알 거예요. 뭐 그 밖에도 가상자산 수탁사업 custody 뭐 이런 것들은 사실은 이제 뭐 글로벌이라든지 자산관리 쪽에서도 어필할 수 있는 포인트일 수도 있고요. 영업점 창구 배치. 사실은 이제 뭐 은행들을 가보시면요, 대부분의 은행이 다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비슷비슷하게 생겼겠지만 하나은행이랑 신협, 새마을금고 이런 데 공통적인 특징이 뭐냐면요, 창구가 일렬 배치돼 있고 뒤에 팀장이 따로 앉아 있어요. 근데 우리은행이라든지 신한은행에 가면요, 일렬로 배치돼 있어요. 그러니까 팀장도 같이 고객한테 응대하게끔 배치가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두 개의 차이점이 의미하는 바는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거를 얘기한다든지, 혹은 요즘에 트렌디한 ESG 채권 같은 거, 이것들도 기업금융이라든지, 혹은 개인 같은 경우에는 ESG 채권과 전혀 관련이 없어 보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개인금융에서도 이런 것들을 활성화해야 된다고 생각한다, 개선해야 된다고 생각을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방법도 분명히 가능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ESG 채권을 얘기한다든지, 아니면 금융 접근성을 얘기한다든지. 예를 들면은 하나은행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두 가지 정도가 지금 생각이 나는데, CU랑 제휴를 해가지고 하나은행 CU 지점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편의점에서 하나은행 업무를 볼 수 있는 그런 데들도 있고요. 혹은 지금 하나은행이랑 우리은행이 통합점포를 만들어가지고 한 지점에 우리은행이랑 하나은행이 같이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뭔가 지역에 이제 소멸되고 있는 점포를 최대한 축소하면서 그래도 공익적인 목적을 통해 가지고 살려놓으려고 하는 그런 측면이 있겠죠. 이건 또 약간 개인금융스러운 이야기일 수도 있겠죠. 혹은 ATM기 수수료라든지, 뭐 예를 들면은 카카오뱅크나 K뱅크 그냥 편의점 가가지고 돈 뽑으면요, 수수료 제로예요. 입금도 제로고요. 근데 다른 은행들은 그런데 가면 수수료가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서 이제 차별점들, 리스크 관리라든지 뭐 여러 가지 포인트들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하나은행을 직접 이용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직무를 생각을 해보시면서 서비스의 개선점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요, 이야기할 포인트들이 굉장히 다양해질 겁니다. 뭐 저는 이제 실제로 꼭 작성 전에 봤으면 하는 것들 중에는 이제 경영공시라든지 하나은행 홈페이지에 통해 가지고 ESG 경영이라든지, 특히나 이 ESG 경영 같은 경우에는 ESG 활동 전략 같은 경우에는 하나은행 자체에서는 굉장히 좀 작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하나금융그룹 홈페이지에 가시면은 ESG 관련 보고서가 나와 있거든요. 그 보고서를 자세히 읽어보시면은 지금 현재 추진하고 있는 내용들이라든지 미흡하게 생각해가지고 더 전략적으로 해야 되는 부분이 뭔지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어필해 주는 것도 결국에는 금융 서비스 중에 포인트 하나를 잡을 수 있는 좀 카테고리 중에 하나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로열티와 직무를 고려해서 접근했으면 좋겠다. 가 결론입니다. 자, 마지막 향후 은행 산업의 전망에 대해서 본인의 생각은 어떠하며 지원 부분과 관련하여 하나은행이 입행 후 만들고 싶은 변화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도 결국에는 로열티 항목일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은행 산업의 전망에 대해서 생각을 한다라는 게 무슨 의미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들이 평생 직장으로서 은행을 선택해서 하나은행을 지금 선택해서 지원하시는 입장이잖아요. 근데 미래에 망할 것 같다라든지 미래가 불투명하다든지 미래에 대해서 고민을 안 해본 사람이 평생 직장을 가지려고 할까요? 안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결혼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배우자가 망할 것 같아요. 배우자가 도박하다가 끝날 것 같아요. 그는 그 사람이랑 결혼하겠어요? 안 하겠죠. 혹은 이 A라는 친구랑 연애한 지가 한 이틀밖에 안 됐는데 뭐 결혼에 대한 확신을 할 수 있겠어요? 못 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향후 은행 산업의 전망에 대해 본인의 생각을 밝히는 순간 이 사람이 정말로 진지하게 은행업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해봤는지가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진짜로 이걸 일을 하고 싶은지, 플러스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어떤 직무를 희망하는지까지도 드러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내가 연예인을 좋아하면 연예 뉴스라든지 연예인들의 미래에 대해 생각을 해보실 거고, 스포츠를 좋아하면 스포츠 실시간 중계뿐만 아니라 향후에 나올 수 있는 경기라든지 매치, 아니면 이적 시장에 대한 이야기들까지도 관심이 있듯이 내가 향후 은행 산업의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는 거는 로열티랑 직무가 나올 수밖에 없다. 근데 다만 여기서 포인트 한 가지가 있어요. 로열티를 보여주고 직무를 보여주려면요, 가급적이면요 하나은행과 눈높이를 같이 하는 게 좋겠죠. 하나은행과 눈높이를 같이 한다는 거는 첫 번째, 그러니까 부정적일 수는 있어요. 부정적일 수는 있지만 그 부정이라는 게 기회 요인이어야 되지 망한다의 요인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은행이 자신들이 망한다고 생각해서 지금 영업을 하고 있을까요? 그렇진 않겠죠. 여러 가지 변화를 추구하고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부정적인 요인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부정적이고 곧 망할 은행 산업이라 생각하면 지원하시면 안 되죠. <laughs> 그렇죠? 그래서 부정은 할 수는 있지만 기회 요인으로서 작용할 수 있는 거라든지 아니면 위기 상황이지만 우리가 돌파구가 있는 것들을 고르던지, 혹은 아예 애초에 긍정적인 전망을 이야기하시던지 둘 중에 하나로 이야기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눈높이를 같이 하라라는 의미의 두 번째는요. 하나은행도 결국에는 본인들이 생각하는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여기는 구체적으로 지금 안 써줬으려나? 잠시만요. 경영 실적으로만 바로 나오네. 사업의 내용 같은 경우는 사업의 내용은 없네요. 이게 지금 상반기 하나은행 현황이다 보니까 안 나와 있는데, 이 경영 보고서를 상반기, 하반기로 보지 마시고요. 그냥 1년치를 보시면요. 이 하나은행 현황 이렇게 해가지고 단순히 그냥 경영 실적이나 재무 상황 뭐 이 정도로 해가지고 숫자로만 표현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얘네들이 생각하는 사업성, 적절성, 위기사항, 기회요인, 위기요인 이런 것들이 다 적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내용을 파악하시는 게 첫 번째로 도움이 될 거고요. 두 번째로 도움이 되는 건요. 사실은 하나은행의 하나금융경영연구소예요. 이게 왜 좋냐라고 한다면요. 정기보고서를 살펴보시면요. 하나 전망이라고 있어요. 전망에 보시면요. 하반기 경제 및 금융시장 전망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 근처에 있을 텐데 자산운용업 저기 있다. 저축은행 전망, 캐피탈업 전망, 자산운용업 전망, 거기다가 신용카드, 증권업, 심지어 은행산업 전망 해가지고 영상으로도 올라와 있어요. <laughs> 이런 것들을 보시면요. 하나은행이 지금 바라보고 있는 시장 상황이라든지 앞으로의 내용들을 확인할 수도 있고요. 금융시장, 연구보고서의 금융시장을 체크하시면요. 포인트들, 침체인가, 금리 역전인가, 주택시장의 향후 흐름이라든지 시중자금은행 현황이라든지 여러 가지 포인트들을 찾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근거로서의 이야기를 담을 때 본인의 생각은 이렇다, 왜 그렇다라는 이야기를 할 때 하나은행과 눈높이를 같이 하는 방법은 하나은행에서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찾아보시고 그거를 적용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 내용들을 참조하셔서 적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요를 짜드리면요. 향후 은행 산업의 전망은 어떤지, 어떠한 근거로 해당 전망을 판단했는지, 지원 직무에서는 이러한 전망에 어떻게 대응하고 싶은지, 이를 위해서 하나은행 입행 후 만들고 싶은 변화는 무엇인지 이 순서대로 작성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예시를 들게요. 뭐 예를 들면 기업금융이나 디지털 쪽에 포커스를 두고 지원하시는 분이라고 칩시다. 춘추전국시대라고 생각을 한다. 향후 은행 산업의 전망은 춘추전국시대다. 왜냐면은 핀테크 기업의 부상뿐만 아니라 이커머스 기업들 또한 금융업에 뛰어들고 있다. 자, 이 예시는 어디서 갖고 왔어요? 여기서 갖고 왔죠?
연구보고서 전체였나요? 오우씨, 황제세도 나와있네. 여기 있다. 하나 노리지 플러스 이커머스 기업 왜 금융업에 뛰어드는가 뭐 이런 것도 있네요. 그렇죠? <laughs> 이용하는 방법을 예시를 보여드린 거예요. 그래서 현재는 결제, 개인 예적금, 개인 대부 정도에 머물고 있지만 향후에 이런 핀테크 기업들이라든지 인터넷 은행, 디지털 뱅크들이 결국에는 기업금융으로서의 그 영역을 확장해 나갈 수 있는 움직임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금융과 관련해서는 하나은행은 이미 대응을 아주 잘하고 있다. 이러이러한 포인트들로 굉장히 잘하고 있기 때문에 괜찮다. 근데 기업금융도 결국에는 그간에 확보되어 있는 데이터 기반이라든지 고객 기반의 경쟁들이 더욱더 가속화될 거기 때문에 하나은행 입행 후 내가 기업금융 전문가로서 혹은 디지털 전문가로서 만들고 싶은 변화는 이제 대안신용평가를 넘어서 새로운 혁신적인 새로운 평가 모델을 만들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그간에 쌓여있는 널리지를 바탕으로 새로운 벤처 캐피탈 같은 거, VC 같은 것들을 활용해서 스타트업들을, 좋은 유명 스타트업들을 발굴해서 그들을 유니콘 기업까지 이끌어 나가는 그런 0 to 100 프로젝트 같은 것들을 만들어 보고 싶다라든지, 아니면 개인금융이나 기업금융 모두를 아우를 수 있는 멀티플레이어로 만들어가는 모든, 지금 현재 뭐 날리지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뽑는 것 자체가 글로벌 따로, 뭐 기업금융 따로, 개인금융 따로 하지만 결국에는 지점에 방문하시고 이용하시고 하는 모든 고객들은 개인이자 기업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개개인의 은행원들의 역량이 굉장히 중요해지기 때문에 새로운 혁신적인 뭐 KB은행 같이 universal banker처럼 개인금융, 기업금융 모두 아우를 수 있는 멀티플레이어적 인재상들을 만들어가는 그런 변화의 선봉자가 되고 싶다. 이해되세요? 그런 식으로 접근하시면은 당연히 은행 산업의 전망에 대해서 내가 귀결되는 입행후 만들고 싶은 변화와 일맥상통하겠죠. 실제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AFPK도 갖고 있고 투운사도 갖고 있는데 그 와중에 신용분석사도 갖고 있다? 뭐 이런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뭐 하나 놓치기가 좀 아쉽잖아요. 기업금융으로 포커스 두는 게 좀 아쉬운데 개인금융으로 포커스 두는 게 좀 아쉬운데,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 향후 은행 산업의 전망, 당연히 단순히 기업금융, 개인금융 이렇게 포커스되고 굉장히 로열티가 높아지는 부분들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멀티플레이어적 역량들이 굉장히 중요해지는, 어떻게 보면은 한 사람이 일당 100을 해야 되는 그러한 산업으로서 변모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시작해가지고 만들고 싶은 변화까지 끌어내시도 되겠죠. 이런 식으로 나한테 유리한 포인트로 은행 산업의 전망을 이야기하셔라. 다만 당연히 부정적이고 망할 것 같다라는 이야기는 절대 하지 마라. 그럴 거면은 애초에 지원하지 말았어야지. 그래서 뭐 예시를 들자면, 뭐 예를 들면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이제 지역 인재로 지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이제 은행들 같은 경우에는 지역 단위에서는 산단 쪽에 위치한 공장 쪽에 위치한 지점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온라인 중심으로 계속해서 디지털 은행, 디지털 전환 이런 것들이 중심이 되지만 지역 단위에서는 결국에는 공장이라든지 산업이라든지 지금 현재 변화하고 있는 디지털 역량들을 확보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 중심으로 오프라인을 누가 선점하는지가 되게 중요한 경쟁 포인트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것도 내가 지역에서 일할 사람들로서 어필할 포인트를 만들어주기 되게 좋겠죠. 혹은 내가 뭐 개인금융이다 아니면 자산관리다 하시는 분들은 뭐 초고령화에 따라서 개인 맞춤형 자산관리의 중요성이 포인트가 굉장히 높아질 것이다. 그럼 여기서 향후 은행 산업의 전망은 어떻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저출산 고령화에 따라 가지고 은퇴 설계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굉장히 중요성이 강화되는 터라 자산관리에 더 초점이 맞춰져서 그쪽 분야가 발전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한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스타트를 끊어야겠죠. 혹은 지금 현재 리스크 관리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고금리 저성장 기조의 장기화에 따른 뭐 이런 얘기들이 또 은행산업의 전망의 포인트가 될 수도 있고요. 혹은 뭐 비상장 기업, 스타트업, 유니콘 기업 뭐 이런 것들을 어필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고, 나중에 은행산업의 전망이니까 이 향후라는 거는 단순히 막 500년 후, 막 100년 후가 아니라 5에서 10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ESG 경영에 대해서도 어필할 수도 있고요. ESG 경영해가지고 예를 들면은 ESG 채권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뭐 녹색 성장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녹색 금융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뭐 이런 데 포인트가 더 가지고 은행 산업들이 여기서 경쟁이나 각축을 다툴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면 자연스럽게 내가 ESG 경영과 관련해서 역량이 있으면 말하기 편해지는 그런 소요가 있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지원 부문과 관련해서 만들고 싶은 변화를 먼저 생각하시는 게 바람직할 거예요. 그 다음에 그걸 바탕으로 하나은행과 눈높이를 같이 해서 그거에 따라서 직무와 로열티를 고려한 이슈, 산업은행의 전망, 아, 산업은행이란데 죄송합니다. <laughs> 하나은행의 전망에 대해서 어필해 주는 거죠. 그거의 방법은 경영공시라든지 홈페이지라든지 ESG 경영 전략이라든지 아니면은 하나은행이 하나금융경영연구소의 정기보고서나 연구보고서, 하나놀리지에 나와 있는 여러 가지 금융시장, 글로벌 금융산업 혹은 정기보고서 등등을 참고하셔서 작성하시면은 굉장히 눈높이를 같이 하고 깔끔한 글이 나올 것이다. 심지어 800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정도면 충분히 채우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어떻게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소연님처럼 이렇게 실시간으로 한 번씩 놀러 오신 분들은 궁금사항 있거나 하면요, 실시간 채팅 남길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참여하셔서 질문 있으면 남겨주세요. 혹시라도 실시간 채팅을 못 보신 분들이라, 실시간 스트림을 못 보신 분들이라고 한다면요, 댓글로 질문이라든지 아니면 저희 더빅스쿨 홈페이지에 오셔가지고 놀러 오셔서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반기가 진짜 본격적으로 시작한 것 같아요. 9월 지금 이제 넘어가고 10월 다 돼가는데 여러 군데 뜨고 있는데, 아, 여기는 내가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놓쳐야지 라는 생각으로 접근하시기보다는 조금만 더 노력하셔서 한 군데라도 더 지원하셔서 여러분들 필기시험이라든지 면접이라든지 기회 많이 확보하시는 것이 어떻게 보면 취업에 있어서 지름길이거든요. 이거 한번 신청하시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지원을 더 많이 하는 게 훨씬 더 빠르게 그리고 더 좋은 기업에 들어갈 수 있는 지름길이니까 꼭꼭 포기하지 말고 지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더빅스쿨의 이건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